안녕하세요. 10월 29일 목요일 아침 하나님의 귀한 날입니다. 오늘은 시편 37편 23절부터 40절 우리 후반부의 말씀을 가지고 어제 하나님은 있습니까? 라고 우리가 질문했다면 오늘은 하나님은 있습니다라는 응답으로 이 말씀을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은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우리의 의문에 대하여 하나님은 있다라고, 나는 살아있다라고 분명하게 선포해 주십니다. 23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죠. 여기 사람은 누구를 말씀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인을 이야기합니다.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의인이라는 것은 완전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자신이 죄인 때문에 인정하고 하나님의 그 완전함 속에 자신의 연약함을 맡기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의인이라고 인정해 주신다. 제가 이렇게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그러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기 걸음을 정했다는 말이 굉장히 재밌는 말씀인데요. 굳게 붙잡아 주신다, 세워주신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사실은 넘어질 수밖에 없죠. 악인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의인이 힘들고 어려워서 내가 지쳐 쓰러질 수도 있고 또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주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세워주시기에 그것이 바로 나를 기쁘시게 만드는 하나님의 은혜가 된다라고 오늘 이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그의 걸음을 붙들어 주십니다. 나는 넘어져도 그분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시고 사방에서 우겨쌈을 당하여도 나를 매이지 않게 하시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게 주님께서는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 25절부터 말씀을 보고 있으면요, 마치 이 시편의 기자는 다윗이라고 말씀해도 되겠죠. 오랫동안 살아왔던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붙들어주고 있느냐, 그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 25절 한번 우리 같이 볼까요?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저는 이 말씀이 참 은혜가 되고 말씀의 위로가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던 의인이 하나님께 버림을 당하거나 그 의인의 후손은 절대로 하나님이 책임져 주기에 굶지 않는다. 다시 말하면 나를 잘 섬기는 자 수천 대까지 내가 복을 주겠다라는 신명기의 말씀을 지금 약속으로 다시 한번 주고 있는 거죠. 물론 여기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 의인의 후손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는 신앙의 전제 조건이 있지만 우리가 이 약속을 믿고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후손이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로 살아가게 하신다라고 약속해 주시는 거죠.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믿음은 여러분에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의 믿음이 내 아들과 딸에게, 내 아들과 딸의 믿음이 나의 손주들에게, 내 손주들의 믿음이 4대, 3대, 5대 계속해서 의인으로 흘러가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일로 인도해 주신다라고 우리에게 오늘 약속해 주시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내가 당장 힘들고 어려워도 나 대신에 이 복을 받을 자가 있다라는 사실을 놓치지 마시고 정말 이 의인, 남에게 꾸어줄 만큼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의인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면서 오늘 우리가 힘있게 다시 한번 주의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하나님의 의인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27절 이하로 보면 너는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 것이다. 또 29절에 의인이 땅을 차지한다. 그리고 거기서 영원히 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런 모든 믿음의 삶들이 헛된 것이 아니라 이런 의인의 삶을 살아갈 때 복을 받고 그 복을 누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이 의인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참 그렇게 살아가는 게 쉽지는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악한 자들이 우리를 계속해서 괴롭히려고 노리고 있고 32절에 보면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는다. 우리를 죽일 기회를 찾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악인이 큰 세력을 가지고 오랫동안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 하나님은 살아계시기에 오늘 본문 마지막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하나님을 의지한 까닭이로다. 우리에게 이러한 결론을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돕고 건지시는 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의 자녀들이기 때문이죠. 오늘과 어제 우리 이 시편 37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러면 나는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의인인가? 세상이 정말 악이 흥왕하는 것 같고 내가 생각할 때 너무나 어이없는 그런 일이 일어날 때도, 그래서 내 마음이 어렵고 힘들 때도 나는 왜 이렇게 불합리한 일이 일어나는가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나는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고백하는 믿음이 있는가? 오늘 그 말씀이, 그 고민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결론, 하나님께서는 악인의 문제, 이 세상의 악의 문제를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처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건지시는 그 은혜를 베푸시니 너희는 주님만 바라봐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이 모든 이 세상의 불합리한 악의 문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믿음으로 맡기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한 땅을 차지하는 그날 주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옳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음으로 악인이 득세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기쁨을 놓치지 않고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고백이 하나님은 옳고 하나님은 살아계시니 오직 내가 주님을 의지합니다라는 고백으로 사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바로 이러한 인생이야말로 복받은 인생임을 알고 우리가 주일날 나눴던 말씀처럼 이 땅이 악하여져도 우리는 주의 말씀을 지키는 신실한 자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진정한 복을 누리는 자, 하나님의 영원한 땅을 차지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이 말씀 의지하며 오늘 하나님의 의로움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사실을 믿고 내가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묵상하며 기도하며 마칩니다. 감사합니다.